자, <clears throat> 앵커 점포나 뭐 파워센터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? Key tenant, 이게 뭐예요? 어떤 지역에 이런 핵심적인, 예를 들어 저거예요. <clears throat> 한 지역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거기에 갑자기 홈플러스가 뻥 들어와요. 그럼 그 지역 상권 어떻게 됩니까? 막 발전하죠. 네. 그런 애들이거든요. 그러면 우리도 여러분들 이제 창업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럼 창업할 수 있는 최강의 위치가 어딘지 고민해 보신 분이 계세, 계십니까? 어디 혹시?
여러 군데 살펴보고
음. 여러분들 있으시죠? 원룸촌 뭐 이런 데 보고 계시죠?
나한테 맞는 걸 찾는 것이지.
그쵸? 처음에 만약에 아파트나 오피스텔 아까 선생님도 좀 생각을 하셨다면요, 못 찾아요. 일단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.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그 목표가 있는 밀집되어 있고 거기에서 수요 공급이 활발해지고 여러 가지 이제 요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 아무데나 덜컥 차려놓는다고 원룸촌 있는 데다 덜컥 차려놨어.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정말, 정말 안 돼요. 예. 그런 고지를 찾으셔야 돼. 첫 번째, 뭐냐면, 자, 뭡니까? 택지 조성. 이게 무슨 얘기예요? 각 지자체별로 해가지고 도시개발계획 같은 거 고시한 거 보시면은요, 택지로 구, 저기 되는 뭐 공동주택용지, 제일 종 주거지역, 제이 종 주거지역, 여기는 뭐 어디는 단독주택용지, 상업용지 이런 거 보셨죠? 거기에 보시면요, 단독주택용지라고 써 있는 거 보신 적 있어요? 그게 다 원룸, 원룸입니다. 택지. 네. 공동주택 우리 거예요, 아닐 거예요? 우리 거예요? 우리, 우리 거 아니에요? 아니잖아. 상업지역 우리 거예요, 아니에요? 아니잖아요. 그러면 제이 종 주거지역에 뭐예요? 단독주택용지. 예. 그걸
일종 안, 일종 주택은 아니죠.
일종의 단독주택 안 짓죠. <laughs> 예. 제이 종 주거단지에 단독주택 짓거든요. 그거 보시는 거예요, 그거. 예. 그것도 계획도 계속 바뀌어요. 바뀝니다. 그러니까 미리 선뜻 막 땅 파고 이제 어느 정도 준비되는데 떡 들어가면은 큰일 나요. 예. 어느 정도 형성이 된 다음에 보셔야 돼. 왜 보시냐면 건물 처음에 졌을 때는 누구 거예요? 건축주 거예요. 건축주. 그 사람들은 자기가 건물을 건축행위를 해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벌어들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거기에 덜컥 들어가면요, 와, 이게 공급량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사실상 없어. 그죠? 어느 정도 딱 입지가 되면서 이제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기 있죠. 예, 그때 딱 들어가시면 선점이야, 그게. 예. 부동산은 그 전에 아마 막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중개사무소는. 그죠?
요겁니다. 무슨 선점? 주택 임대관리업과 중개업을 같이 하는 종합부동산 서비스로 선점을 하시는 거예요. 처음에는 다 뭐 임대 놓고 그 건물 단독주택 팔려고 그거 목적으로 들어가는 부동산들 많아요. 예? 근데 이렇게 같이 하는데 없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이미 형성이 돼서 활발하게 돌아가는 지역들도 있겠죠. 당진도 그렇고 뭐 여주, 원주, 뭐 증평, 예? 유명한 데 많잖아요. 예. 그런데도 지금 들어가도 안 늦었다는 얘기지. 예. 이렇게 종합부동산 서비스로 실질적으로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이 없는 경우가 많다 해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? 당연하죠. 풍부한 수요 또는 예상지. 그러니까 단어만 이렇게 들으면은 감이 안 와요. 근데 어떤 수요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, 제가? 주택 임대관리에 대한 수요잖아요. 그러면 어떤 데가 그런 예상이 될까요? 수도권? 지방. 지방 중에서도 개발도시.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되지만 그 지역에서 살지 않는 그거 아닙니까? 임대인이 그 지역에 살면 본인이 직접 임대관리 하는 경우 많겠죠. 예. 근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요, 수도권 아니면은 뭐 부산에서 당진 쪽에 투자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국에 각양각색이 많아요, 투자자들은. 그죠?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런 좋은 지역 같은 데 투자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역적으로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관리 수요가 많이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런 데를 찾으셔야 돼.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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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겁니다, 이거. 이건 방금 말씀드렸죠. 그죠? 수주 창출이 활발한 지역. 그 뭉뚱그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딜 것 같아요? 규제라고 썼는데 무슨 규제일까요? 규제. 우리를 규제하는 규제일까? 아니잖아요. 그 건축 규제일 거 아니에요. 그럼 건축 규제 뭐가 있을까요? 예? 그린벨트? 아니, 이미 택지 주, 택지는 조성이 돼 있어. 택지에 대한 규제가 있거든요. 크게 뭐가 있냐면 주차 대수 규제가 있어요. 예? 주차 대수 규제가 있고, 하나는 층고, 층수, 층수 규제하는 데가 있어요. 이 두 개가 왜 중요하냐면, 봐, 봐요. <clears throat> 똑같은 백 평이에요. 똑같은 백 평인데 이 지역은 주차 대수가 일 대 일로 규제가 돼 있고, 이 지역은 주차 대수를 영 점 칠 대 일로 완화가 돼 있어. 무슨 차이일까요? 똑같은 백 평인데 여기 주차 대수 일 대 일이야. 그러니까 주차 대수 하나당 한 세대예요. 여기는 영 점 칠 대당 한 세대야. 그럼 어느 쪽이 더 많이 들어가요, 세대가? 영 점 칠 대 일. 그잖아요. 똑같은 열 대여도 얘는 몇 대야? 일곱 대만 하면은 열 세대 구성하는 거 아니냐고. 일 대 일은 열 대 놓으면은 열 개밖에 안 되잖아. 반대로 얘기했나? 그죠? 맞죠? 자, 그러면 세대수가 많이 들어간다는 건 뭐죠? 임대인들 입장에서요, 세대수가 많다는 거는요, 뭐냐면, 자, 택지가 이렇게 조성됐다 하더라도 주변에 아파트 같은 거 막 분양할 거 아니에요. 그 원룸, 이 단독주택 안에 원룸도 있고 쓰리, 투룸도 있고 쓰리룸도 있다고 그랬죠. 아파트 분양하면은 어디에 데미지가 올까요? 원룸, 투룸, 쓰리룸 중에. 쓰리룸하고 투룸하고. 이 사람들 아파트 이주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은 그런 순간에 그 데미지를 받쳐줄 수 있는 쿠션 역할을 하는 애들이 누구냐면 원룸들이란 말이야. 그죠? 근데 주차 대수가 일 대 일로 규제가 돼 있는 지역 같은데 세대가 수가 많이 안 들어가면 원룸을 많이 놓을 수 있을까요? 못 놓을까요? 못 넣어. 일 층에 상가나 대형 평수로 많이 넣어야겠죠. 그래야지 수익률이 나오지. 아니, 원룸 월세가 비싸요? 쓰리룸 월세가 비싸요? 당연히 그러니까 대형 평수로만 구성하는 거야. 근데 영 점 칠 대 일은 많이 넣을 수 있으니까 분포를 많이 나눌 수가 있죠. 원룸, 투룸, 쓰리룸. 그죠? 그러면 투룸, 쓰리룸에서 어느 정도 빠져나가는 데미지가 있을 때 원룸들은 공실이 유지가 되니까 괜찮은 거예요, 상대적으로. 그럼 투자자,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게 난 거야. 당연히 완화된 게 난 거예요. 그럼 우리 입장에서 뭐가 좋을까요? 세대수가 적으면 임대인들이 관리하기가 쉬워요, 어려워요? 아주 간단하잖아요. 세대수가 많으면 똑같은 백 평에 내가 똑같은 비용으로 사는데 여기는 열 세대야. 근데 얘는 열여덟 세대야. 예? 그럼 여기는 열 명만 상대하면 되잖아, 임차인. 그죠? 그럼 여기는 열여덟 명 상대잖아요. 정신 없죠, 이제 막. 정신 없는 거야. 그렇지 않겠어요? 예. 그러니까 주택임대관리를 위탁할 수 있을 만한 상황 조건이 규제가 상당한 역할을 한다. 예. 그거 한번 찾아보세요. 어딘지 제가 콕 집어들면 와! 갈 거죠. <laughs> 네? 찾아보세요. 음, 저도 찾아봐야 됩니다. <laughs> 찾아보세요.